아우, 야, 어디야 이거. 어, 저기요.
저요?
어, 어, 김중사. 여기 행정반이 어딘가?
그 새로 들어온 소위님이세요?
어, 그래.
몇 살이세요?
나 스물다섯. 왜?
제가 지금 중사 짬밥에 나이가 지금 스물일곱인데 저보다 나이 어린 양반이 그렇게 반말 함부로 하는 거 아니죠? 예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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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미안합니다. 예, 아니, 저희 선배들이 중사까지는 반말해도 된다 그래가지고. 아, 몰랐습니다. 예.
지킬 건 좀 지킵시다.
아, 예, 죄송합니다. 예.
그 행정반 여기로 쭉 가면 있어요.
아, 예, 고맙습니다.
들어가세요.
네.
아휴. 야!
이병 김태범!
야, 네가 그 박사학위 준비한다고 군대에 쳐듣게 온 그 서른 살 신병 맞지?
예, 알겠습니다!
야, 너 나보다 나이도 세 살이나 많네. 야, 형이라고 해줄까?
아닙니다!
어, 김중사님. 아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아니, 나이 그렇게 따지시는 양반이, 아니, 본인보다 세 살 많은 병사한테는 그렇게 반말을 하세요. 아, 형이라고 하세요.
아니, 저는 간부고 얘는 병사잖아요. 좀 가세요, 좀 가세요. 아이, 뭐 짬도 안 되는 양반이 쏘가리가. 아, 진짜 짜증나게. 야, 너 저 쏘가리 말대로 내가 형이라고 해줘?
이병 김태범! 아닙니다!
야, 군대는 계급이 알겠지?
이병 김태범! 예, 알겠습니다!
너 나이 많다고 까불면 진짜 뒤진다.
예, 알겠습니다!
야, 그리고 너 집이 부대 근처네?
예, 알겠습니다!
야, 이 새끼 이거 휴가 나갈 때 개꿈 빨겠는데? 야, 그리고 집이 우리 집 근처네?
어, 그렇습니까?
너 나한테 잘해, 이 새끼야. 너는 임마 제대하고 나서는 나를 벗어날 수가 없어, 이 자식아. 어?
예, 알겠습니다!
아유.
야, 그 대대장님 목마르시다니까 물 좀 떠와.
예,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아, 제가 떠요, 지금?
아니, 제가 계급이 높은데 그럼 제가 가요?
제가 지금 짬밥도 제가 훨씬 더 많이 먹었고, 어? 나이도 더 많은데 제가 가냐고요, 지금.
아니, 저 갔다 올게요.
빨리 갔다 오세요.
예.
아, 군생활을 제대로 해봤어야 알지. 아, 진짜.
야, 그 전반전 끝났으니까 중대장님 물 좀 떠다 드려라.
어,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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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!
아, 임마, 이 새끼야.
이병 김태범!
좀 나다 싶으면 먼저 뛰어가자, 임마. 니 다른 임마 이등병 동기들이 먼저 좀 가기를 지금 뭐 바라는 거야, 이 새끼야.
어, 어, 아닙니다!
군대는 계급이야, 이 새끼야. 니 뭐 동기들한테 형대접 받고 싶은 거야, 임마.
어, 어, 아닙니다!
이 박사학위 땄다는 새끼가 뭐, 뭐 대가리가 안 굴러가?
아니, 김중사님, 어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아니, 본인보다 나이 많은 애한테 무슨 물을 떠오라고 시키세요. 아, 자기는 나보다 나이 많다고 나한테 물 떠오라고 해놓고. 아니, 동기들한테 시키세요. 야, 나이 어린 애들 있잖아요.
좀 짬도 안 돼서 좀 가세요, 좀, 어? 짬도 안 되는 양반이 왜 그러세요, 지금?
아니, 군대는 짬이 아니고 계급이라면서요.
그쪽은 짬이 안 돼도 너무 안 되잖아. 가요, 좀 가. 아, 저 방해하고 자빠졌어, 진짜로.
아우.
야, 물돌 안 가?
아, 저, 동기가 갔는데 말입니다.
가서 한 잔 더 떠, 이 새끼야. 나도 한 잔 마시게, 임마.
아, 예, 알겠습니다!
아, 저 딴 인간이 무슨 뭐 박사학위를 딴다고. 하, 진짜. 그 빨리빨리 좀 하고 임마. 그 갑자기
아니 김중사님, 아 이거 제가 시킨 거 이게 아닌데 이렇게 하시면 어떡해요.
그 저보다 계급이 높은 건 알겠는데 제가 짬도 많이 먹었고 나이도 많이 먹었고 이거 작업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거.
아니 그래도 이 모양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이거. 아, 씨.
이렇게 지금 작업을 시키면 이게 얼마나 비효율적입니까? 예? 제가 나이도 많이 먹었고 짬도 많이 먹었는데 좀, 좀 저한테 좀 배우세요 좀. 그 형한테 배운다 생각하고 좀 저한테 좀 배우시라고요. 예?
예, 예, 알겠습니다.
아, 씨. 야, 빨리빨리 하라고. 소대장 말 말고 내 말을 들으라고. 야, 뭐 짬도 얼마 안 된 사람 말 들을 거야? 오늘 하루 종일 할 거야 이 새끼야. 빨리빨리 해. 어? 야,
일병 김태범!
총기하나 파악했어?
여러분, 보시기 편하도록 이렇게 정리해놨습니다. 예.
뭐 이 족같은 소리 적어놨어 이 새끼야.
일병 김태범.
이게 씨 뭐야 이게 지금.
아, 그냥 조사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빨리 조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 보시기 편하도록 이렇게 정리를 싹 해놨습니다.
야 이 새끼야, 뭐 숫자에다가 이상한 공식에다가 이걸 씨 하면 막 누가 이걸 아냐고 이 새끼야.
일병 김태범. 아, 이거 되게 보시기 편하게 정리했는데 말입니다. 그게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파악을 하면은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갖고 제가 더 훨씬 효율적으로 조사할 수 있는 방법이 생각나서 이렇게 했는데 말입니다.
니 지금 나이 많다고 이 새끼야. 지금 나한테 대드는 거야 이 새끼야.
아닙니다!
짬도 안 되는 새끼가 원래 하던 대로 하라고 시키는 대로 이 새끼야.
예, 알겠습니다.
다시 다시 조사 이 새끼야.
일병 김태범. 예, 알겠습니다.
너는 임마 군생활 있다고 하면 임마 니는 좆되는 거야 이 새끼야. 좀 나한테 임마 좀 사람을 대하는 방법이라던가 이 사회생활 하는 방법 그런 걸 좀 나한테 배워. 어, 이 지금 대대 전술훈련 피피티 준비한 거야 이거?
예. 예, 제가 아까 이거 다 해놓은 거예요.
하, 이거 훈련을 제대로 안 해봤으니까 모르지. 아니 제가 시키는 대로 했었어야지. 이거 왜 이렇게 만든 거예요? 이거 대대장님 보자마자 바로 빠꾸 먹어요. 이거 다시 해 다시.
아니 나 진짜 난 왜 이렇게 무시하는 거예요? 아니 나도 이제 중이고 군사 지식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했어요.
아, 이제 뭐 중이 달았다고 짬밥 좀 되는 줄 아네. 제가 먹은 짬밥의 반의 반도 안 되는 양반이 그냥 좀 시킨 대로 좀 하세요 좀.
아니 엄연히 제가 상관인데 왜 자꾸 저한테 명령조로 얘기를 하세요?
명령조가 아니라 제가 인생의 선배로서 제가 형으로서 얘기를 하는 거지. 아니 이것도 좀 못 받아들이시나? 하여튼 뭐 갓 중이 달아가지고 짬 많이 드신 줄 아시네. 아 빨리 바꿔요 좀. 아 진짜.
아니 뭐 저런 사람이 다 있...
어, 드디어 다 봤다. 아, <laughs> 어, 충성!
어어어어 어, 그래 충성. 어 그래 김상병.
상병 김태범!
야, 이 참모 이거 네가 팠나?
예, 알겠습니다.
와, 이거 장난 아닌데? 니 완전 에프엠으로 잘 팠네.
아, 그냥 열심히 팠습니다.
어, 야, 그래, 니 뭐 박사 공부했다 갔다지만 좀 다르다잉?
아니, 아닙니다. 그냥 열심히 판 것뿐입니다.
어, 그래, 뭐 남은 훈련도 수고해래.
예, 알겠습니다.
어, 충성.
충성! <laughs> 아, 어, 충성!
아 중대장 뭐라는 거야.
야, 중대장 뭐라든.
아, 그, 잘 팠다고 칭찬받았습니다.
뭐 파긴 팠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어, 뭐 파긴 팠으니까 이거 다시 덮어.
예, 그렇습니다. 예? 잘 못 들었습니다.
덮으라고.
아니, 이거 지금 다 팠는데 덮으라고 말입니까?
덮어야지 이거. 어? 훈련 때 이거 다시 해야 될 거 아니야. 덮어.
아니, 이제 좀 있으면 훈련인데 이거 덮으면은 다시 파야 되지 않습니까?
훈련은 실전처럼 몰라 이 새끼야. 어? 실전처럼 그때 가가지고 막 정확하게 파서 막 해야지 마.
아니, 근데 지금 다 팠는데 이걸 왜 덮습니까?
이 새끼가 저 말대꾸 하네 이 새끼가. 어?
아니, 중대장님이 지금 칭찬하고 가셨습니다.
야 임마, 군대는 계급이야 이 새끼야. 어? 어 시키면 시킨 대로 하는 거지 이 새끼가. 말이 많어 씨.
아, 군대는 계급이니까 중대장님이 행복한님보다 더 높지 않습니까? 이거 잘 팠다고 칭찬한 걸 왜 덮습니까?
임마, 너는 나보다 계급이 낮잖아 이 새끼야. 그럼 내가 시키면 해야지 이 새끼가. 뭐 말이 많어 이 새끼가. 어? 이 새끼가 상병 짬 먹었다고 개기네 이 새끼가. 영장 보내줘 이 새끼야?
아닙니다.
아, 저 행복한님.
예.
예, 제가 이제 곧 국방부에서 근무하게 돼가지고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러 왔어요.
야, 요즘 뭐 국방부는 뭐 개나 소나 다 거기서 뭐 근무하네. 뭐, 뭐 국방부 미친 거 아니에요 거기?
아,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함부로 하세요? 아, 이제 국방부에서 좀 열심히 근무해보려고 이렇게 마지막 인사드리러 왔는데, 아니, 사람을 이렇게 무시하세요?
아니 저는 지금 여기서 군생활 할 때 좀 더 어리버리해가지고 나 거기서 또 불명예 전역할까봐 내가 걱정돼서 얘기한 거 아니에요 지금. 아니 그리고 뭐 다른 부대로 가면 이제 남남이잖아요. 제가 나이도 많은데 그냥 뭐 형 동생 합시다. 형이라고 하면 불러봐요 뭐. 어?
야, 나 괜히 인사하러 와가지고. 아니, 수고하세요. 다시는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.
아휴 진짜 저 저 형한테 말하는 싸가지 하고는 아유 진짜.
충성! 저 행복한님, 저 중대장님한테 저녁 신고 행복 아닙니다. 네, 가보겠습니다. 수고하십시오.
너 나한테는 신고 안 하냐?
아, 죄송합니다. 충성! 병장 김대범 오늘부로 전역을 명 받았습니다. 예, 신고합니다.
야 됐어 됐어 됐어. 너 나가서 뭐 할 거야 이제?
네, 박사학위 따려고 합니다.
요즘 뭐 개나 소나 다 박사학위 딴다고. 니처럼 어리버리한 새끼는 임마 니 박사학위 절대 못 따 이 새끼야. 니 그리고 우리 집 근처 살지? 가끔씩 볼 수도 있겠네?
아니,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래 임마, 제대하면 쌩까지 말고 이 새끼야. 딱 길에서 만나면은 꼬박꼬박 임마 딱 충성도 제대로 하고 하라고 임마. 알겠지?
아니, 행복하네. 아니, 전역하면 이제 민간인이고 제가 행복한님보다 형인데 무슨 경례를 합니까?
한 번 상관은 영원한 상관이지 이 새끼야. 어? 너 임마 내가 군생활 하는 동안 사회생활을 그렇게 많이 알려줬는데 니 대가리가 안 굴러가나? 대가리 똥밖에 안 찼어? 이 새끼는 이거 니 안 되겠어. 니는 제대하더라도 일주일에 한 번씩 나를 찾아와가지고 사회생활을 나한테 배워. 알겠지?
아, 행복한 수고하십시오. 가보겠습니다. 아,
어? 저 새끼 저거 경례도 안 하네. 저 새끼가. 야 임마 새끼야, 니 밖에서 만나면 뒤졌어. 이
아.
<laughs> 야야야! 어리어리! 야, 일로 와봐. 야, 이 새끼 진짜 우리 집 근처 사네.
하...
야, 어디 가냐?
대학원.
대학원? 말이 짧네 이 새끼가. 야, 이 새끼야, 그리고 상가를 갔으면 경례를 해야지 이 새끼야. 경례 이 새끼야.
하... 저 행복하네. 제가 마지막으로 존대해드리는데 저 이제 전역도 했고 민간인인데, 그리고 내가 당신보다 나이도 세 살 많잖아요. 예? 이제 웬만하면 당신 피해 다닐 거지만 혹시라도 마주치면 형한테 제대로 예의 좀 갖추세요. 예? 아시겠어요?
이 새끼가 미쳤나? 야, 이 새끼야. 야, 영창 가고 싶어 이 새끼야?
아, 이거 놓으시고. 아유, 진짜 무식하기는 진짜 씨. 아니, 내가 민간인인데 무슨 영창을 가. 어? 당신 군생활 할 때도 되게 무식하다고 생각했었거든? 아유, 참 무식한 티를 내요 진짜.
너 이 새끼야 예비군 하나? 예비군 올 거 아니야 이 새끼야. 어?
아휴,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진짜. 아유, 웬만하면 마주치지 맙시다. 내가 경고했어요.
이 새끼가.
아휴, 진짜 씨.
야, 이 새끼야! 너 영창 가고 싶어 이 새끼야!
오!
어휴, 박사님!
와! 충성!
아유, 무슨 충성이에요.
아, 와!
아유, 예, 예. 아유, 반갑습니다.
아니, 정말 반갑습니다.
아유, 오랜만에 뵙네요.
아니, 이제 중광원 중령님이시죠?
예, 지금 뵀습니다.
야. <laughs> 아니, 그런데 제가 군생활 할 때 이렇게 소대장님으로 모셨던 분인데 저한테 이렇게 박사님, 박사님 하니까 아, 되게 쑥스럽습니다.
아유, 무슨.
<laughs>
아니, 이미 오래전에 전역하셨고, 아, 저보다 나이도 한참 형님이신데, 제가 당연히 대접해드려야죠.
아유, 무슨 별 말씀을, 아유, 에이, 무슨 별 말씀을.
<laughs> 아, 예. 아니, 근데 박사학위를 받기가 되게 어려운 분야라고 들었는데, 어떻게 그렇게 또 한 번에 따셨어요?
<laughs> 아유, 무슨 별 말씀을 그냥, 아유, 열심히 공부했어요.
아, 진짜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이, 별 말씀을 자꾸 왜 그러세요, 진짜.
<laughs> 아, 그리고 국방부 자문위원으로 오신다면서요?
아, 그게 벌써 그렇게 소문났어요?
<laughs>
아니, 그 국방부 장관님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제안이 들어왔는데, 아니, 처음에는 좀 고민했는데, 아니, 뭐, 하기로 했습니다.
아, 정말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아이, 별 말씀.
아, 그러면 이제 우리 같이 근무하게 되겠네요?
아이, 같이 근무하게 돼요.
예, 많이 좀 알려주십시오.
아유, 뭐 제가 많이 배워야죠.
언제부터 출근하세요?
<laughs> 예, 다음 주부터 출근입니다.
아, 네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예. 아니, 앞으로 이렇게 같이 근무도 할 거고, 오랜만에 이렇게 뵀는데, 오늘 술 한잔 하실까요?
어, 그럴까요?
아, 예.
어, 그럼 저 국방부 들어가서 짐 정리만 해놓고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예, 예, 이따 뵙겠습니다.
예, 예, 알겠습니다. 아, 예.
네.
충성!
아유, 아이고, 가지.
<laughs>
어? 어, 저 새끼 봐라. 야! 야, 어리버리! 야, 너는 한 동네 사는데 지금 몇 년 동안 못 본 거냐? 아니, 요리조리 뭐 잘도 피해 다니셨어요. 야, 몇 년 만이냐, 이게?
어, 당신, 당신은 장유유서도 없나? 내가 지금 전역한 지 몇 년이 지났는데 말이야. 반말 찍찍거리고. 당신 말이야, 어, 하는 짓 보면 되게 무식해 보여. 예의를 좀 갖춰. 아이, 진짜, 씨.
이 새끼가 미쳤나? 야, 임마, 그리고 상가를 봤어, 임마. 경례를 딱 해야지, 이 새끼가. 뭐야, 옷과 티도 딱 입었네, 이 새끼야. 야, 경례 아니야, 이 새끼야?
새끼. 와, 세 살 많은 형한테 새끼라. 어이, 당신!
당신 군생활 이딴 식으로 하고 다니고 전역한 민간인한테도 이렇게 욕하고 다니는 거 국방부에서 알면 어쩌려고 그래. 당신 좆되는 거야. 조심해.
네가 무슨 국방부를 들며 이 새끼야. 그리고 나, 너 보이지? 나 원사야 이 새끼야. 대대장은 나한테 악마도 원해 이 새끼야. 이 새끼 뭐 알지도 못하면서. 어휴, 씨.
당신 어 이딴 식으로 하고 다니는 거 내가 국방부 장관이랑 의논해서 제대로 처리해줄게.
너 뭐 허언증 걸렸니? 이 새끼 미쳐가지고 참나 진짜.
아 진짜 씨. 어이 당신! 내가 유치해서 이 말은 안 하려고 했는데 나 다음 주부터 국방부 나가. 거기서 근무하거든?
이 새끼가 미쳐도 단단히 미쳤네. 아.
어, 김 박사님! 기다리셨어요?
아 예.
어?
네.
뭐야? 야! 야, 뭐, 오늘 무슨 날이야? 어리버리 다 모였네? 야, 아유, 아유, 뭐, 저 중형 다셨네요? 아유, 뭐, 어.
아이고, 아, 예, 아, 원사, 원사 다셨구나. 아, 김, 김 원사님, 예, 오랜만입니다. 아,
야, 뭐, 둘이 오늘 뭐, 어리버리 파티하나? 뭐, 이게 무슨 상황이지, 이게?
아, 아니, 뭐, 술 마시기로 했어요, 같이.
야. 아, 참, 정신 나갔네. 지금 술 마실 때가 아니라, 아직도 국방부 그 일하시죠?
예.
그, 이 대범이 새끼고, 자기가 지금 국방부에서 일할 거라고 막 이상한 사칭하고 다니는데, 좀 그런 거나 좀 관리 좀 하세요. 미- 미쳐가지고, 이 새끼가.
어, 무슨 말씀이세요?
아유.
우리 김 박사님 다음 주부터 국방부 자문위원으로 출근하시는데요?
예? 아이, 아이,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. 아이,
아, 무슨 말씀이세요? 우리 김 박사님 국방부 장관님께서 직접 스카우트 하신 거예요.
아이, 국방부 장관.
예.
저기 우리 김원사님 똑바로 서봐. 똑바로 서봐. 에? 차렷 하시고.
아이, 아이,
아유 진짜 진짜 군생활 할 때도 되게 무식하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안 돌아가나? 똑바로 들으세요. 제가 국방부 자문위원으로 근무하면서 제일 처음 해야 될 일이 대한민국 군대 혁신 선진병영 만들기인데 딴 거 다 필요 없고 당신 같은 썩어 빠진 부조리 군인, 민간인 무시하고 욕하고 신입 장교 무시하고 병사들 무시하고 당신 같은 쓰레기부터 없어져야 대한민국 군대가 발전할 것 같아요. 제가 국방부 장관님하고 다음 주 회의할 때 당신에 대해서 확실히 말씀드리고 당신 확실히 처리해 드릴게요. 에이 재수없어. 가시죠.
예, 가시죠.
에이씨.
아이, 아이, 대범아, 그게, 아, 그게 아니고, 대범. 아, 좆됐네, 씨. 아.